아, 천도제는 별거 아닙니다. 절에 가면 천도제. 응. 또 서울 한양 무당은 진오귀굿이에요. 자, 경기도는 도당꽃, 경상도는 오곡꽃, 전라도는 식기꽃, 황해도는 다리꽃, 함경도는 망무꽃, 충청도는 별신꽃. 예, 이름만 다른 뿐이에요. 절에서만 천도제라는 거야. 근데 절에서 하는 천도제는 쫙 차려놓고 멋있게 차려놓고 스님이 가사 입고 바라침 치고 목탁으로 해서 잘 먹고 잘 가세요 법문하시는 거고, 무당이 진오귀를 할 때는 몸에 넋을 실어서 왜 죽었는가, 왜 한이 많은가, 나는 살아생전에 무엇을 했는가, 그런 얘기 자기 한 풀고 가는 그 차이입니다. 예, 절에 가서 천도제를 해서도 안 풀리시는 분은 무당한테 구슬해서 풀어야 되는 거예요. 예, 왜 그 조상이 너무너무 한이 많기 때문에 그 한을 풀고 가고 싶은 거. 예를 들어서 물에 죽었으면 수살고를 풀어야 되고, 길에 가다 죽었으면 객사고를 풀어야 되고, 타살에 죽었으면 군웅을 풀어야 되고, 예, 다 각자 사신고에 매든지 선한고에 매든지 그 고가 있기 때문에 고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안 될 때는 무당한테 구슬해야 되는 거예요. 각자 여러분 예를 들어서요, 예수님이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예수님이 되기 이전에는 이스라엘의 왕자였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쉽게 따지면 내 무식한 얘기를 해볼게. 쉽게 말하자면 이스라엘의 우대 조상이에요. 예, 우대 조상. 또 그 다음에 부처님, 나도 모시겠지만 부처님 역시도 옛날에 인도의 왕자한테 보루스 나무 밑에 도 닦아서 부처님 된 거야. 그러면 부처님도 인도의 쉽게 말하면 우대 조상. 그러면 서로 조상으로 위하는 거죠. 예, 무속인이 뭐를 위합니까? 신리를 위하고 조상을 위하죠. 자, 천주교는 묵조, 자, 절에는 염주, 무당주 염주를 씁니다. 그러면 같은 맥락이에요. 예. 근데 진짜 한이 많지 않은 분들은 기도로서 찬송을 해도 또 되는데, 그 다음에 또 절에 가서 목탁 쳐갖고 안주문가라 마라 안주문가라 이렇게 하고 되는데, 진짜 한이 많고 원이 많은 조상은 무당이 푸는 겁니다, 여러분. 예. 자, 궁금한 것도 물어보세요.